어디 있느냐? 너를 단죄한 자가 아무도 없느냐? 하고 물으셨다. 그 여자가 선생님, 아무도 없습니다 하고 대답하자 예수님께서 이르셨다. 나도 너를 단죄하지 않는다. 가거라. 그리고 이제부터 다시는 죄짓지 마라. 주님의 말씀입니다.
그리스도님 찬미합니다.
찬미 예수님.
찬미 예수님.
네, 안녕하세요.
안녕하세요.
네, 공사장 정문에 계신 신부님들, 수녀님들, 또 활동가 여러분, 안녕하세요.
안녕하세요.
네, 어, 요새 감기가 많이 유행을 하는 것 같습니다. 저희, 제가 사목하고 있는 데에도 신자분들이 감기에 많이 앓으셨고, 얼마 전에 아버지께서, 제 아버지께서 감기에 아주, 아주 심하게 앓으셔서 한 열흘 동안 자리 보존하고, 에, 누우셨다가 이렇게 좀 일어나셨는데, 감기가 좀 괜찮아지셨다는 얘기를 듣고 어제 집에 갔습니다. 집에 가서 아버지랑 식사를 하려고 식사를 했는데 감기도 앓고 그러셔서 뭐 드시고 싶으신 거 있냐고 그래서 맛있는 거 사드리려고 했더니 아버지가 장어가 드시고 싶다고 <laughs> 그래서 장어를 사드리고 왔는데, 밥을 먹는데 뭐 이렇게 저렇게 아버지도 그렇고 저도 그렇고 뭐 소주 한잔 하는 걸 좋아하니까 소주 한잔 하면서 이런 얘기 저런 얘기 하는데 아버지가 그러시더라고요. 어, 칠십 넘으면 죽던지 <laughs> 뭐 하여튼 뭐 좀 안 좋은 말씀을 이렇게 하셨습니다. 저희 아버지도 일흔이 넘으셨는데 왜 그런 말씀을 하시나? 어? 칠십 먹은 노인네들은 뭐, 어? 그렇다. 왜 갑자기 저런 말씀을 하시나? 그래서 얘기를 들어보니까 아마 무슨 뭐 아버지께서 대전고등학교를 나오셨는데, 어, 조금 대전고등학교 설명을 드리자면, 비유를 하자면 서울로 따지면 경기고등학교 같은 데예요. 그러니까 대전에서는 흔히 말하는 대로 방귀깨나 낀다는 사람들이 대전고등학교를 많이 나왔습니다. 예. 그래서 그 대전고등학교 뭐 출신 선후배들 뭐 이렇게 몇 분이서 이렇게 아마 약주를 막걸리를 한 잔 하신 모양이에요. 그것도 천주교 신자라는 사람들하고 이렇게 하셨는데 그러더랍니다. 뭐 이렇게 박근혜 칭찬, 뭐 세월호 뭐 막 하면서 뭐 이런저런 좀 아버지가 듣기에는 듣기 싫은 얘기들을 많이 하셨던 것 같아요.
음, 어쩌면 제가 어, 이런 활동을 하고 있는 것도 어찌 보면 아버지의 영향을 어, 많이 받은 것인지도 모르겠습니다. 뭐 피는 못 속인다고 저희 아버지도 조금 음, 그런 면에서 어떤 여러 가지 좀 생각도 있으셨고 나름 어, 여러 가지 활동 또 전교조 문제들 있을 때도 아버지께서 또 선생님이셨는데 전교조 계속 도와주시고 함께 하시고 하셨던 것들도 있고 뭐 그런 것들이 저에게 어떤 영향을 많이 끼쳤던 것 같은데 어쨌든 아버지께서도 그 자리에서 이렇게 좀 세월호 유가족들에 대한 비난이라든가 또는 뭐 강정마을 또는 뭐 지금 박근혜 대통령 하는 거에 대한 어떤 칭송 뭐 이런 것들이 아주 매우 듣기 싫었던 것 같아요. 그러면서 또 반대로 뭐 돌아가신 노무현 대통령 욕을 그렇게 하더랍니다. 그러고 나서 아버지가 그랬대요. 그 사람마다 의견이 다르니 더 이상 그런 얘기 하지 말자고 어, 그렇게 그냥 그 정도로 끝내려고 하는데 아마 아들이 신부고 또 이런 거 활동하는 걸 알고 있으니까 예, 그랬답니다. 아버지한테. 예, 천주교의 정평이 같은 거 없어져야 한다고. <laughs> 정평이 같은 거 있어서 이 모양이라고 아버지가 거기서 뒤집어지신 거죠. 아들내미가 이러고 앉아있는데, 예, 어떻게 보면 제가 불효자가 된 것도 같지만 어쨌든 그래서 난리 난리를 이렇게 폈습니다. 예, 뭐 사실은 뭐 그냥 제 얘기를 조금 드리면 제가 본당 신부하다가 중앙시장성당이라는 전담사목 조그만 데로 왔더니 뭐 소문이 이상하게 났습니다. 정평이 하다가 밉보여갖고 쫓겨났다는 소문이 돌았습니다. 근데 그게 뭐 저야 뭐 별로 진실도 아니고 사실은 그게 그게 진실도 아니고 그래서 별로 저는 개의치 않았는데 아마 부모님께서 얘기를 들으신 모양입니다. 그것도 주변의 신자가 또는 어떤 아는 신부님이 와서 아들내미 정평에서 어? 강론 때 어, 이상한 얘기 해갖고 좌천당했다고. <laughs> 뭐, 뭐 하여튼 그게 부모님 입장에서는 좀 그렇죠. 네, 듣기 싫었던 모양입니다.
그러면서 아버지께서 이제 좀 약주가 들어가시니까 또 저하고 있으면서 그런 말씀을 이렇게 하셨, 하셨던 것 같아요. 한편으로는 아버지의 마음이 어, 씁쓸한 마음에서 그런 것도 있으실 테고, 또 한편으로는 실제로 어, 그런 마음이 아버지가 아주 강하게 있으셨기 때문에 그러지 않았을까 싶습니다. 왜냐하면 벌써 십수년 전부터 아버지가 대고 동창회 모임을 안 나가십니다. 저는 그게 궁금했습니다. 왜냐하면 대전에서는 그것도 나름 인맥인데 왜 대고 동창회 모임을 안 나갈까 했더니 거기 나가면 맨 그런 얘기 한대요. 아버지 표현을 그대로 따르자면 이 보수 꼴통놈의 새끼들 <laughs> 나이 처먹고, 예, 그 뒷말은 생략하겠습니다. 하여튼 그래서 뭐 아버지 성향이 그러시다 보니까 그런 데하고는 잘 안 맞으신 것 같습니다. 어, 그 아버지의 말씀을 들으면서 그런 생각이 들었습니다. 아버지 말씀이 비록 감정적인 것은 있으셨지만 정말 말씀처럼 나이가 들면 들수록 왜 그렇게 고집불통이 되어가는지, 아, 정말 그렇구나. 정말 다른 사람의 어떤 것들 혹은 천주교 신자라고 하면 복음이라든가 복음이 가르쳐주는 하느님의 뜻, 또 정의, 하느님의 정의, 하느님의 사랑, 이런 것과는 아무 상관없이 그냥 자기 고집대로, 자기가 살아온 그 관성대로 살아가려는 그런 모습이 있구나 라는 생각이 들었습니다. 그리고 그것이 저 자신 개인적으로도 많이 무서워집니다. 나도 그러면 어떡하나 하는 생각이 들어서 그렇습니다. 실제로 저도 예전에 어떤 분이 박정희 대통령을 아주 찬양하는 그런 양반을 만났는데 그분과 논쟁을 하다가 아, 도저히 결판이 안 나서 그냥 포기를 한 적이 있는데 왜 그렇게 고집을 부리나 하는 생각을 해보니까 그분이 하신 말씀 중에 그래도 먹고 살게 해줬다.
새벽 경찰서 집행정지 요청입니다. 여러분 자진해서 이동을 해주십시오. 뒤에 계시면 사고가 있습니다. 자진해서 이동해 주십시오.
그래도 내가 이만큼 먹고 살게 해준 것이 박정희다. 그 얘기 안에는 그 사람을 거부하면 자기의 삶이 무너진다는 것. 나이가 먹으면 먹을수록, 들면 들수록 자기가 살아온 삶의 두께가 있기 때문에 지금 와서 그것을 포기하고 그 고집을 부리지 않으면 자기 삶을 자기가 부정하는, 어찌 보면 자기 모순에 빠질 수밖에 없기 때문에 결국에는 틀리던 맞던 그런 것 아랑곳하지 않고 자기가 살아온 그 관성대로, 그 고집대로 살아갈 수밖에 없는 그런 모습들이구나 하는 생각이 들었습니다.
오늘 복음에서 예수님께 간음한 여인을 군중들이 데려옵니다. 그리고 예수님을 보채기 시작합니다. 자기들이 살아온 삶에 대해서, 자기들이 옳다고 믿었던 신념들, 그것에 대해서 고집을 부리는 것이지요.
다시 한번 말씀드립니다. 사물과 의해서 차량에서 이동을 못합니다. 여러분께서 이동 않으면 부득이하게 경찰이 안전조치를 하게 되겠습니다.
진짜로 하느님의 뜻이 무엇이고 사랑이 무엇이고 자비가 무엇인지 성찰할 이유도 없고 하기도 싫습니다. 그런 것들은 필요가 없습니다. 왜냐하면 이제 와서 그것을 성찰한들 자기 삶을 부정하는 결과를 낳을 수도 있기 때문에 그런 것들은 필요하지 않은 거지요. 그냥 그동안 살아온 대로 그냥 사는 겁니다. 자기 삶이 옳아야 되기 때문에, 그래야 자기가 무너지지 않기 때문에 그냥 고집을 부리는 모습이지요.
여러분께서 이동을 하지 않으시면 경찰이 안전한 곳으로 이동 조치를 해드리겠습니다.
예수님께서는 그러한 고집불통의 삶, 하나도 성찰하지 않고 살펴보지 않는 그 고집스러운 모습에 돌멩이를 던지십니다.
경찰 조치 최대한 협조해 주시기 바랍니다.
너희 가운데 죄 없는 자가 먼저 저 여자에게 돌을 던져라. 바로 우리 각자 자기 자신을 성찰하도록 이끄시는 말씀입니다. 진정으로 하느님의 자비가 무엇인지, 하느님의 정의가 무엇인지 계속 다시 살피고 하느님께 묻고 하는 그 과정을 끊임없이 하시기를 요구하는 말씀이십니다. 결국 이 말씀을 들은 사람들은 하나 둘씩 떠나갑니다. 여기서 아쉬운 대목은 예수님께 와서 생각해보니 제가 더 죄가 많은 것 같습니다 라고 고백하고 회개하는 사람은 한 명도 없이 그저 슬그머니 다 떠났다는 것이지요. 어쩌보면 이 이천 년 전의 풍경은 오늘날 우리가 살아가는 이 시대의 풍경과도 너무나 닮은 것 같습니다. 여기서 공사를 하고 있는 사람들, 지키고 있는 경찰들, 또 그 밖에 여러 모양으로 우리나라 곳곳에서 벌어지고 있는 이러한 풍경들, 이것이 잘못되었든 아니면 잘되었든 그런 것을 따지기 이전에 그저 살아온 관성대로, 고집대로 그렇게 살아야만 자기의 존재 이유를, 정당함을 드러낼 수 있는 그런 모습들, 그런 모습들이 이천 년 전이나 지금이나 왜 그렇게 똑같은지 모르겠습니다. 어쩌면 우리는 지금 그러한 풍경 가운데에서 예수님처럼 돌멩이 하나를 던지고 있는 사람들일지 모릅니다.
너희 가운데 죄 없는 자가 먼저 저 여자에게 돌을 던져라 하고 말씀하신 예수님처럼 우리도 이 사회에 진정으로 하느님의 뜻이, 하느님의 자비가 무엇인지 우리 한번 살펴봅시다. 우리 돌아봅시다. 라고 끊임없이 외치고 있는 이들 가운데 한 명입니다. 그렇다고 한다면 우리는 지금 예수 그리스도의 길을 따라가고 있는 것일 겁니다. 그리고 그렇다고 한다면 우리는 예수님처럼 어쩌면 많은 고난을 겪어야 할지도 모르겠습니다. 그럼에도 불구하고 예수님께서 그러하셨듯이 우리도 포기하지 않고 용기를 잃지 않고 희망을 갖고 계속해 나갔으면 좋겠습니다. 이 우리가 던지는 이 돌멩이의 파문이 얼마나 퍼져나갈지 우리는 다 알 수 없지만, 그러나 그 작은 돌멩이에 그 돌멩이로 인해 생긴 파문을 통해서 분명히 하느님께서는 당신의 일을 하실 것이고 당신의 일을, 당신의 영광을 이 세상에 드러내 보이실 것입니다. 우리 모두 하느님을 믿는 사람들이니 그 하느님의 자비를 믿고 이 길을 계속 걸어갔으면 좋겠습니다. 다 함께 묵상하도록 합시다.
아멘.